저 한번 가보게. 간진 안 해요, 여러분들. 어, 간진 안다. 어, 다리 컷. 다리 나가서 다리, 다리 잘렸어요. 잘렸죠? 어, 지금 봤죠? 잔인한 거 봐봐. 아, 보셨죠? 살벌하네. 그쵸? 살벌하죠? 어, 터지죠? 터졌죠, 지금? 박살나죠, 막? 여기 죽일게요. 그렇죠? 이연속 처치. 시체들 확인. 와, 잔인하긴 하다, 근데. 어, 막 터지는 거 잔인하긴 해. 이것도 되긴 돼요. 근데 slug만 돼, slug만. Only slug. Slug만 됩니다. 자, 머리부터 시작할게요. 머리 날라가죠? 팔 날라가죠? 아, 잔인하긴 하다, 근데 게임이. 어. 잔인한 거 봐.